네, 안녕하세요. 동해랑입니다. 예, 이 방은 저기 전남 영암에 있는 F1 경기장 옆에 있는 이 달방 모텔입니다. 근데 저기 가격도 싸고 제가 이제 현장을 여기 F1 경기장 옆에 한 몇 달 정도 들어가지고 제가 달방을 얻었는데 가격 대비 방이나 또 주인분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그냥 간단히 한번 영상 한번 남기려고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방 크기는 여름이라고 해도 한 3분 정도 주무시기에는 충분합니다. 이게 지금 한 서너 명? 특히 현장 일 하시는 분들은 보통 이 정도 방이면은 한 서너 분씩 주무시거든요. 여기가 지금 한 달 달방으로 해가지고 한 달에 30만 원입니다. 30만 원. 뭐 주인 부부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좀 노부부이신데 그 빨래 같은 거 작업복 빨래 세탁도 다 해주고 그 방 청소를 매일 해주십니다. 제가 미안할 정도로 방을 깨끗이 청소해 주셔가지고 이제 저것은 제가 현장 생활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뭐 이불이나 작업복 옷 같은 거 이제 그런 걸 저렇게 이제 정리해 놨고요. 뭐 컴퓨터도 다 되고 에어컨도 굉장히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. TV 유선 다 돼 있고요. 제가 수도권에서 있을 때 그 양주 쪽에서는 양주, 파주 그쪽은 한 달에 보통 달방을 얻으면은 한 달에는 55만 원에서 60만 원 달라고 합니다. 근데 여기는 30만 원이니까 지금 뭐 거의 반 가격에 이렇게 좋은 깨끗한 방을 얻을 수 있는 거죠. 지방이라 그럴 수도 있지만은 아무튼 뭐 별거 아니지만은 혹시 현장 일 하시는 분들 이 지방 오셔가지고 달방 알아보실 일이 생기시면은 좀 외곽으로 시 외곽이나 그런 데 보시면은 이렇게 저렴하고 깨끗한 방들 많습니다. 여기 F1 경기장 주변을 제가 몇 군데 알아보니까 이제 최저 25만원에서 이제 그때부터 시작하더라고요. 30만 원, 35만 원, 뭐 40만 원. 이제 사람 물론 인원수에 따라서 조금 아마 더 받을 거예요. 받을 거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제가 여기 지금 4층이거든요. 4층이라 저희 지금 밖에 오늘 비가 많이 와가지고 지금 현장에 쉬고 있습니다. 지금 쉬어가지고 지금 숙소에서 지금 밖에 좀 잠깐 나가려고 지금 샤워하고 이제 방 한번 간단하게 촬영 한번 해봤습니다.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, 오늘도 영상이 조금 흐린데 이해해 주시고 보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